안 돼! 왜 이거 뿌려요? 엄마 초이도 이거 뿌려줘. 눈이 내린데?
소희도 뿌려줘. 나는 나비.
이거 초이가 여기 참.
나비. 그렇지. 소희가 그었어?
응.
봐봐. 가재, 가재, 나비. 그렇지. 소희 잘 그렸네. 이건 뭘까요?
가방.
그렇지. 가방. 이거는?
가위.
그렇지. 이거는?
엄마가 참 잘했어요 하면 엄마가 무는지 사줄 수 있다.
엄마가 소희 잘하면은 많이 사줄 수 있어.
쉬도 안 하고 피티도 없이도 안 하고 밥 조용히 먹고.
맞아.
그다음에 손 씻고 뭐 손 씻고 하고 그다음에 잘 때 일찍 자고 그다음에 치카치카도 일찍 하고 그다음에
너무 잘하네.
가.
가지.
그렇지. 이거는?
가방.
이건 뭐야?
이나건.
여기는 뭐 무슨 글자래?
응.
으. 무슨 글자예요?
어.
어. 그렇지. 어.
초도 따라했어.
응, 소희 따라했어. 어.
이너의 어.
그렇지. 너무 많은데? 엄마 장사해도 되겠는데? 이거 왜 죄다 풀러놔가지고 소희가 하나씩 다 주워. 팬티만 입고 지금 뭐 하는 거야? 손 씻고 와. 손 씻고 와.
잘 먹겠습니다. 지부터.
김치부터. 이거 마실 거야? 팅커벨, 뭐 좀 재미있는 일 없을까? 여기 오랜만에 나온다, 그치? 어우, 운동하실 거야?
엄마 이거 해봐.
엄마 지금 짐이 많아서 안 돼. 봐봐, 손에 짐이 많잖아.
그렇다면.
여기다 놔둬?
저희가 1등이야.
그럼 엄마 잡아봐라. 오, 넘어져, 넘어져. 어지럽지? 빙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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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빙글. 이게 낚싯대 이렇게 빼서 하는 거래. 간단하지요. 다 꽂아봐. 다 꽂으면 엄마한테 얘기해줘. 구멍이 하나도 없게 꽂으면 돼.
꽂았어? 응. 그러면 낚싯대로 소희가 하나 거기 올라가. 그렇지, 그렇지. 그렇게 하면 돼.
오! <laughs> 소희 당첨!
있어. 할 수 있다고.
이런 거. 이거 멍멍이고. 이거 할 거야? 그래. 소희가 들어.
차례가 되면 먼저 돌림판을 돌리고 숫자를 확인해요.
엄마도 하나네? 엄마 한 번.
소희도 하나 올려봐. 그 다음에 엄마?
아, 막 올리면 어떡해. <laughs>
다 먹었다.
엄마 벌칙인가 봐.
주문하신 메뉴가 준비되었습니다.
소희 엄마가 음식 가지고 여기 있어?
카운터에서 결제하시.
와.
아유, 소희 손 닦고. 안 뜨거워? 이거 제로 아이스티. 맛있어? 맛있다. 소희야, 포크로 먹어, 포크로. 엄마처럼 포크로. 엄마처럼 포크로. 봐봐, 이렇게. 봐봐. 에이, 아이, 안 되네. 소희야, 이 개구리 할까, 개구리? 소희야, 개구리.
원래는 다른 집에 먼저 한번 맡겼었는데.
오!
Oh my God!
하나, 둘, 셋. 자, 소희 몇 개 있어요? 하나 세봐요. 엄마는 하나. 하나, 둘. 엄마는 7개밖에 없는데? 소희가 이겼네.
왜?
<laughs> 다시 여기다 놓. 엄마는 팥인데 소희는 슈크림이네.
걸렸다.
아니야, 이거 안에다가 원숭이 다 떨어뜨려. 소희가 이거 안에다가 원숭이 다 떨어뜨려봐. 어?
걸렸다.
떨어뜨려봐.
말, 말. 네.
다다다다다다다다다. <laughs>
두 개만 올려 일단.
맛있어?
살살 자동차.
진짜 빠르지? 응, 패션이 제일 난해하다. 소희야, 이따가 진짜 운동화 사자. 나 엄마 거 뺏어간 거 먼저. 엄마, 아.
열심히 해줘.
다시 한번 힘, 다리 힘, 다리 힘. 그렇지.
우와, 소희야 재밌어? 자전거? 16은 사야 돼.
이게 얼마야?
우와, 우와, 잘 탄다, 소희야. 타본 것처럼 타네.
가는 법
소희가 운동신경이 있네.
쪽으로. 그렇지.
오.
사이즈는 마지막이야.
괜찮아, 일단 어, 핑크색 토끼야. 다른 색깔 해봐. 오케이. 위로, 위로. 우와, 나왔어. 소희 거 그림 너무 예쁘다. <laughs> 소희 거 그림 너무 예쁘. 우와, 소희 거 너무 예쁘다, 빨간색. <laughs> 소희 거.
출거.
<laughs> 근데 너무 공주공주한데? 근데? 소희 순서대로 먹으려고 그러지?
네.
빨간색 또. 맛있어.
무지개 색깔 너무 무지개 색깔 다 좋아.
내일 이거 신고 갈걸?
여기 거미 있다?
거미 거기 손 만지지 마. 거기 더러워.
엄마 손 잡아줘.
엄마 손 잡아줘.
싫은데.
뭐야? 뭐 이렇게 뛰어? 왜 안 내려오나요?
왔어.
<laughs> 걸어왔어? <laughs> 우와, 빵이야, 빵.
알짬빵?
빵.
소희 이거 봐봐. 소희야 진짜 봐봐. 우와. 빵 진짜 잘 됐지?
우와, 대박!
와, 뜨거워. 이거 봐봐. 여기도 핑크끼리.
나머지 핑을 넣자.
이게? 이게 이제 소희 가방이 된 거야. 다쳤다. 이게 소희 가방이 됐네? 봐봐. 타요다!
키즈 카페. 아요 키즈 카페.
우와, 물이 막 나오네.
엄마도 해봐요.
<laughs> 엄마도 해볼까? 브로콜리 잡아주세요. 우와, 건졌어요, 브로콜리.
그리고 씻어 먹어야 돼요.
예.
어디 갔노?
다 4등이네. 4등만 3개야. 1등을 찾아야지. 근데 다 4등 같은데?
네, 맞아요.
1등은 뭐예요? 아, 무료 입장권?
우와.
네, 감사합니다.
소희 간식 얻었다, 간식.
야, 간식. 1등 어디서 나왔어요? 아직 안 나왔어요?
이거 또 먹고.
<laughs> 어디서 나왔어?
아, 빨리 가서 갖고 와.
어디서 찾았어?
창피하니까.
<laughs> 어디서 나왔는데?
뭐 찾는지 이따 알려줄게.
진짜? 언니, 저 이거 찾았어요. 1등이에요. <laughs> 감사합니다.
대박.
<laughs>
어디서 찾는지 알려줘? 어디서 찾았냐면, 어?
어디 있어, 이거를? 아빠가 1등 찾았어. 그래서 우리 나중에 다시 올 수 있어. 봐봐. 우리 이거 나중에 다시 올 수 있어.
뭐라고?
나중에 또 올 수 있어.
아빠가 찾았어.
저희 지금 과일 사는 거야.
무관심.
아빠가 찾았다고 입장권을 이 따라.
무관심. 또 올라가봐.
우와! <laughs> 엄마 무서워. 엄마 무서워.
어, 일어나.
<laughs> 일어나? 아, 무서워.
이거
엄마 무서워.
엄마 손 잡고 와.
아, 무서운데.
와, 소희가 해봐. 오케이, 소희가 해봐. 나랑 하다가 손톱에 부딪혀 까졌어.
없지. 소희가 꾹 눌렀어? 기다려봐. 이제 기다려. 나왔다, 소희 거. 기다려, 기다려. 와, 나왔다.
엄마랑 타, 엄마랑 타.
이야, 재밌어.
재밌으나요?
아니에요. 당근.
당근. 와, 내려왔어. 소희가 가운데로 넣어봐, 가운데. 그렇지, 가운데로. 우와, 내려온다. 맛있다. 큰 거 먹을 거야? 엄마가 작은 거 소희 거에 줬는데?
짠.
짠.
아우.
<laughs> 뭐지?
아, 이거 공자종이에다 붙여놓은 거야.
소희 똑똑하네. 엄마 말해준 적이 없는데.
저 옛날에 다섯 때 마그치 빼고 유치원에 가보였다.
그랬어. 우와, 그 기억이다. 옛날에.
네. 오늘 마그치 찍고 가가지고.
소희가 옛날에는 마스크 쓰는 걸 싫어했어. 어디 가요?
대박.
대왕 사탕이라니. 뭐가 있을 것 같아? 이거 까기 너무 힘든데? 여기 뭐가 있을까요? 뜨그뜨그뜨그뜨그뜨그뜨그뜨그뜨그 뜨그뜨그뜨그뜨그뜨그 뜨그뜨그. 우와! 뭐야? 이게 뭐야?
작은 사탕.
아, 이게 뭐야? 이게 뭐야?
나중에 초이 언제 이거 먹을 거예요?
어.
저 딸기 맛 줘요.
딸기 맛?
우와.
<laughs> 너무 좋아.
다시 넣자.
다시 넣어보자. 여기다 다시 넣어줘. 우와, 진짜 크다, 그치?
응. 대왕 사탕이라니.
<laughs> 대왕 사탕이라니. 아우, 냠냠냠.
냠냠. 엄마 이거 먹어.
<laughs> 암냠냠냠.
엄마 이거. 냠냠.
거기다 가운데 넣어줘. 어.